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엘크루 더 퍼스트 아파트 72제곱미터 모델룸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파트 72제곱미터 타입은 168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상 6층에서부터 26층까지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전체 세대가 공간 효율성이 높은 포베이 판상형으로 시공되어 있는데요. 방은 총 3개, 욕실 2개, 주방과 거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세대 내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집안의 첫 인상을 좌우하는 현관입니다. 현관 아래쪽 바닥은 내구성이 강한 포세린 타일을 시공하였고요. 옆쪽에는 일상화 수납을 해보실 수 있게끔 신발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반대쪽 문을 열어보시면 디귿자형 형태의 팬트리장이 시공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현관에 신발뿐만 아니라 부피가 작은 물건에서부터 큰 물건까지 다양하게 보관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제 옆쪽에 마련되어 있는 일괄소등 스위치는 터치 한 번만으로도 간편하게 생활을 해보실 수가 있겠고요. 뒤쪽에 마련되어 있는 중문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공용욕실입니다. 아래쪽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과 함께 바닥 난방 시공해드렸고요. 천장은 습기와 곰팡이에 강한 ABS 판넬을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슬라이딩 도어 안쪽으로는 욕실용품 보관해 보실 수 있게끔 와이드형으로 시공해드렸으며 안쪽에는 매립형 콘센트를 마련하여서 안전하게 전자기기 욕실에서 사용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고 계시는 공간은 침실 통합형입니다. 침실 2번과 3번 가운데에 가변형 벽체를 사용하여서 방을 두 개로 나눠서 사용해 보실 수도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크게 통합형으로 사용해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또한 제 옆쪽에 마련되어 있는 대형 붙박이장은 침실 통합형으로 선택하셨을 경우에 선택해 보실 수 있는 유상 옵션으로 큰 침실에 걸맞게 아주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침실 아래쪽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을 하였고요. 벽지는 천연 실크 벽지를 사용하여서 고급스러운 이미지까지 연출해드렸습니다. 네, 주방으로 가시기 전에 복도 팬트리장 한번 보시고 가시겠습니다. 복도 팬트리장에도 시스템 선반을 사용하여서 부피가 작은 물건에서부터 큰 물건까지 다양하게 보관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주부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셨던 주방입니다.
주방은 동선에 용이한 일자형 주방으로 대형 싱크 사각볼이 제공됩니다. 또한 상하부장 역시 넉넉해서 주방용품들 다 보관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주방에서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셔야 될 부분은 3구 인덕션 쿡탑과 비스포크 키친핏 냉장 냉동고, 그리고 식기세척기까지 선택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제 옆쪽에 마련되어 있는 공간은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어서 주방에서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까지 모두 다 정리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부부침실입니다. 부부침실은 아늑하고 모던한 인테리어로 킹사이즈 침대를 사용하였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넓은 넓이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옆쪽에 부드러운 슬라이딩 도어 안쪽으로는 고급스러운 드레스룸이 연출되어 있는데요. 시스템 선반을 사용하여서 옷가지뿐만 아니라 대형 물건들까지 넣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또한 옆쪽에 마련되어 있는 발코니에는 전동 빨래 건조대가 시공되어 있으며 그 안쪽으로는 유사시 대피하실 수 있는 대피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부부 욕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아래쪽 바닥은 바닥 난방과 함께 미끄럼 방지 타일 같이 시공되어 있고요. 옆쪽에는 건식과 습식으로 나눠서 사용해 보실 수 있도록 샤워 부스 또한 마련해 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슬라이딩 도어 안쪽으로 매립형 콘센트가 마련되어 있어 보다 더 안전하게 전자기기 사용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하는 거실입니다. 거실 천장고 2.3m의 우물형 천장으로 개방감이 우수합니다. 또한 시스템 에어컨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셔서 보다 더 쾌적하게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겠고요. 한쪽 벽면을 고급 아트 월을 사용하여서 별도의 인테리어 하지 않으셔도 고급스럽게 이미지 연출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한쪽에 마련되어 있는 월 패드를 통해서 가스와 전기, 수도는 물론이고 엘리베이터 호출까지 가능하여서 보다 더 편리한 생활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주거의 명가 대우조선해양건설의 동두천 중앙역 엘크루 더 퍼스트 72제곱미터 모델룸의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